자, 제가 기상술사 본캐에서 드디어 환수각성 본캐로 이제 전환을 하게 되면서 오신기 세팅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영상을 키게 됐고요. 어디까지나 이렇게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명한 거니까 무조건 이거다라는 게 아니니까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환수각성 같은 경우는 야성과 다르게 변신을 하지 않고 인간폼으로 쿨감을 받으면서 딜을 하는 지딜에 가까운 딜러인데요. 우선 극치명을 갑니다. 왜 극치명을 가냐? 활기라는 게 있는데요. 이 활기를 보시면 치명이 높을수록 아덴을 좀 더 빨리 채울 수 있고 그만큼 딜을 잘 넣을 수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극치명을 가시면 됩니다. 운영 방식은 쿨감을 받으면서 딜을 하는 캐릭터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아덴을 키시면 삼십 초 동안 유지가 가능하고 보스 또는 잡몹한테 초당 한 개의 구슬이 들어오는데 이 구슬은 쌓일수록 쿨감을 많이 받고 최대 이십 스택까지 되면 쿨 타임 초기화가 되는 시스템인데요. 구슬 들어오는 범위는 용맹 거리만큼, 즉 이십사 미터 이내의 몹한테 들어오니 생각보다 거리가 있어서 구슬은 잘 들어옵니다. 그 패시브 먼저 보여드리면은 극치명 가시면 되고 금주, 한계 돌파, 무마, 마용 이렇게 세팅을 했는데 아마 끝말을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한계 돌파를 빼고 뭐 예감을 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한데 저는 어차피 아드를 다 읽은 상태이기도 하고 끝말을 안 찍어도 아드 안에 삼 사이클이 굴러가는 상태다 보니까 우선 이렇게 극한의 고점을 위해서 세팅을 하게 됐고요. 깨달음은 뭐 별거 없고 만약에 운빨로 고점을 노리고 싶다 하면 이거긴 한데 그냥 이거 추천드려요. <laughs> 자, 그리고 도약은 뭐 별거 없는데 초월적인 힘, 풀려난 결속 이렇게 찍긴 했는데 아마 보통은 요걸 안 하시고 이거를 가실 텐데 이거를 찍고 안 찍고의 차이는 한 육 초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두둥실이. 그래서 그 육 초 정도면 그냥 서포터 아리아 버프에 맞춰서 쓴다 생각해가지고 이걸 내리고 초각성 영수증을 보자 라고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각인은 원한, 저받, 질증, 돌대, 아드 요렇게 저질 세팅을 완성을 했는데 아마 저받 질증을 안 가시는 분들이 더 있을 수도 있고 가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좀 극한의 고점을 위해서 그냥 저받 질증을 세팅을 했어요. 이런 게 싫으시면 마효증 뭐 이렇게 추천을 할, 타대? 마효증 타대 이렇게 추천을 할 수 있죠. 보석은 지금 그냥 거파만 주력기 주고 주력기 팔작을 해놓고 대굴방아를 거파로 준 이유, 어차피 쿨감 캐릭터기도 하고 대굴방아 데미지가 조금 쏠쏠해가지고 그냥 거파로 주는 식으로 전 선택을 했어요.
스킬 같은 경우는 홀짝, 까마귀, 슝, 대굴, 밝히기, 불꽃, 바위곰, 빵 이렇게 세팅을 했거든요. 이렇게 오신기를 굴리고 아덴은 까마귀, 대굴, 할퀴기 위주로 사용을 하시다가 조금 애매하게 남아있는 경우는 여울 불꽃으로, 나머지는 사이클 녹화를 다시 하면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어디 보자. 먼저 기초 사이클이란 건 딱히 없기는 한데 굳이 하자면은 바위곰 정도만 던지고 아덴 키는 거? 그것만 신경 쓰면 되고, 조우 사이클은 아드 육 스택을 쌓기 위한 사이클은 제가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아드가 영인 상태에서 까마귀, 대굴방아, 까마귀, 할퀴기, 바위곰, 그 다음에 아덴. 자, 이렇게 하면 아드 육 스택이 되죠? 근데 요거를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면은 아드 육 스택이 되면서 바위곰을 던지면서 아덴이 켜지고 이 아덴 데미지가 바위곰이 적용되는 데미지로 들어가는 놀라운 사실! 박수 짝짝짝짝짝. 일단 사이클 쳐두는 영상은 첨부해놨는데 참고만 하시고, 사이클은 뒤쪽에 약간 응용 팁 같은 부분이나 실전 영상이 있으니 타임라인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지딜 캐릭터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극딜이 넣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먼저 우선 조건이 붙는데요. 딜을 할 수 없는 기믹 상태, 뭐 예를 들면 에키드나 거울 카운터 칠 때 있죠. 날 찾아보려무나. 그때 그럴 때나 모르듬 결투 무력할 때, 그런 경우에는 주력기를 제외한 스킬로 아드 스택만 유지해주면서 한 십칠에서 십팔 스택 정도 쌓아주시고 주력기를 빠르게 사용하고 Z를 누르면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니 바로 다시 주력기 다섯 개와 초각 스킬을 사용해주시면 아드 안에 주력기 이 연속이 가능합니다. 그럼 실전에서 사용하는 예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편집자님께서 넣어줄 거예요. 넣어줄 거죠?
날 찾아보려무나.
이건 눈속임입니다. 이 중에 길이 있을 겁니다. 찾아보도록 하죠.
네, 대한 쓸까나 십사 스택 지금부터 아드 먹고 아, 배달 받았어요. 끝!